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연애를 하다 보면은 상대의 반응에 일희일비하거나 과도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알려고 해서 스스로를 옥죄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니, 이 인간이 또 연락을 안 하네. 아니면은 내가 뭘 잘못했을까? 또, 어, 이 남자가 진짜 나 사랑하는 게 맞아? 어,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은 괜히 기분이 꿀꿀해지면서 갑자기 이 남자랑 끝나면 안 되는데 아주 딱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가슴만 어, 벌렁거리죠. 네, 그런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어, 아니면 말고 정신입니다. 에, 이게 단순히 무심한 척 하라는 게 아니라 에, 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일단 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마음은 어, 상대한테 휘둘리지 않고 내 가치를 지키면서 어, 진짜 나를 사랑해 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힘이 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인드가 연애에서 왜 중요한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라컨 도와주시는 마음으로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아님 말고라는 생각은 과도한 기대감을 없애줍니다. 기대가 크면은 실망도 크고 실망 때문에 남녀관계가 금이 가는 거죠. 상대방한테 전혀 기대를 하지 않고서 만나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은 너무 기대를 많이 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나도 나를 내 마음대로 못하면서 상대가 내 마음에 쏙 들게 행동하기를 바란다는 거는 이건 욕심이죠. 아무튼 아님 말고 정신은 상대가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그걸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게 하는 여유를 갖게 합니다. 두 번째는 남자한테 휘둘리지 않게 해줍니다. 남자의 반응에 너무 민감해지고 또 남자는 별 노력도 안 하는데 여자만 잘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각각 을의 위치에서 을의 위치로 자꾸 슬슬 이동하는 꼴이 되죠. 그리고 결국에는 주인 눈치 보는 하인처럼 되는 겁니다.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세상은 넓고 어, 남자는 많다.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싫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렇다고 남자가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나는 모르겠다 하면서 막무가내로 무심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당연히 적당한 관심은 필요하겠지만은 남자한테 휘둘리지 말아야 되고 또 그렇게 되려면은 아니면 말고 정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쓸데없는 시간 낭비나 후회를 하지 않게 합니다. 남자를 쭉 지켜보니까 진실성도 없고 다정함도 없으면서 이게 허구한 날 그것만 하자고 한다면은 빨리 정신을 차려서 아, 얘가 가만 보니까 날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것만 좋아하네 하면서 아님 말고를 외쳐야 됩니다. 괜히 미적거리다가 그 사람한테 정 들고 또 감정적으로 얽혀버리면은 나중에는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하면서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지죠. 결국은 끝이 나겠지만은 그때 가서 시간 낭비 제대로 한 거고 또 심리적으로 상처가 많이 생깁니다.
네 번째는 자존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남자 하나 잘못 만나면 보통 여자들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 생기죠. 그리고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눈에 콩깍지가 꼈던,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남자가 정해둔 룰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무시하거나 또 무슨 꼭두각시도 아니고 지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못된 짓을 시도하는 즉시 거부 의사를 밝히면서 재발 방지를 요구하셔야 됩니다. 이때 생각하셔야 될 게 바로 아니면 말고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제대로 된 사랑을 찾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아님 말고 정신이 있으면은요, 결국 진짜 나를 사랑해 줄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왜냐하면은 이런 마인드는 내가 중심이 되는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남자를 잘 만나려면은 심리적으로 동등한 관계나 남자가 여자를 더 좋아하는 관계여야 합니다. 반대로 남자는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만 죽자 살자 매달리는 관계라면은 이거 최악입니다. 남자를 만날 때 처음부터 이 남자 아니면 안 돼 하는 그런 마인드보다는 괜찮으면 만나는 거고 아니면 말고, 이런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예, 오늘은 남녀관계에서 아님 말고라는 생각도 때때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서로 배려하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아님 말고 같은 생각조차 들지 않겠죠. 하지만 남자가 좀 삐딱하게 나오는 상황이라면은 아님 말고를 먼저 외칠 수 있는 여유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신적으로 편안한 연애, 또 내 가치를 높이는 연애가 될 겁니다.